자, 먼저 드라이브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컴퓨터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3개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드라이브 목록들은 사용자마다 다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이름은 로컬 디스크로 표시가 됩니다. 그렇지만 저장되어 있는 내용에 맞게 드라이브 이름을 수정하면 다른 드라이브와의 혼돈을 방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있는 이 드라이브에 이름을 바꾸고 싶다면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요. 그리고 이름 바꾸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저장되어 있는 내용에 맞게 알맞은 이름을 입력하고요. 그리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입력한 내용으로 드라이브 이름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드라이브 문자를 변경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서 드라이브 문자라는 것은 드라이브 이름 뒤에 붙는 알파벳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C 드라이브, E 드라이브, F 드라이브와 같은 이러한 문자를 드라이브 문자라고 부르고요. 자, 이러한 드라이브 문자를 사용자 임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문자를 바꾸기 위해서는 컴퓨터 아이콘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고요. 그리고 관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컴퓨터 관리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왼쪽에서 디스크 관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PC의 파티션 구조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전에 컴퓨터를 열어서 봤을 때하고 동일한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C 드라이브, F 드라이브, 그리고 E 드라이브가 존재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서 자료실, 그러니까 E 드라이브에 문자를 변경하고 싶다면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문자 및 경로 변경 메뉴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변경 단추를 클릭하고요. 자, 드라이브 문자 할당 항목이 있죠. 현재는 E 드라이브란 뜻이고요. 자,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사용할 수 있는 문자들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문자는 표시가 안 되고요. C 드라이브와 F 드라이브는 사용 중이었죠. 그래서 C와 F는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M 드라이브로 변경하고 싶다면 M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얘를 클릭하고요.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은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드라이브는 드라이브의 문자는 변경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프로그램의 경로가 바뀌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얘를 클릭하고요. 자, 그러면 M 드라이브로 이 드라이브가 M 드라이브 문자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어서 만약에 M 드라이브와 F 드라이브를 서로 바꾸고 싶다, 교환하고 싶다, 그런 경우라면 한쪽의 드라이브 문자를 다른 문자로 일단 변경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M 드라이브 문자를 K 드라이브 문자로 변경을 하고요. 그리고 그러면 M 드라이브 문자가 비어 있겠죠. 이때 F 드라이브 문자를 M 드라이브로 변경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K 드라이브 문자를 F 드라이브로 사용하게 되면 서로 교환, 그러니까 변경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드라이브 문자가 바뀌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되겠습니다.